속보, 가수 휘성, 자택서 숨진 채 발견, 사망 원인 조사 중. 가수 휘성, 사십삼 본명 최휘성, 이 사망했다. 십 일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경찰과 소방당국은 휘성이 이날 오후 여섯 시 이십구 분쯤 서울 광진구 소재한 아파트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다. 소방당국은 휘성의 가족으로부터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것으로 전해졌다. 경찰 및 소방은 발견 당시 상황에 비춰봤을 때 사망한 지 상당 시간이 흐른 뒤 발견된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사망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다. 약물을 과다 투약했거나 극단 선택 가능성 등도 열어두고 조사 중이다. 경찰은 현재까지 외부 침입 흔적 등 범죄 혐의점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유서 여부와 구체적인 사망 경위 등은 수사 중이라고 말했다. 한편 휘성은 이천이십 년 삼월과 사월 송파구 광진구에서 수면 유도 마취제인 에토미데이트를 맞고 쓰러진 채 발.